안녕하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복부인 방송 짝. 여보도 비니 짝.
비니. 비니 씌워준다.
짝.
자. 얼른 오세요. 화장했어요. 와, 이 집 진짜 많이 준다. <laughs> 이 집 많이 주세요 쓰면 엄청 많이 준다, 여러분. 아줌마가 진짜 손이 커. 이런 맛집 처음이죠. 진짜 많이 주죠.
많이 주세요, 했나?
어. 아줌마 손 엄청 커요. <laughs> 이나 줬잖아. 나와보세요. 안 돼요.
힘 좀 주세요. 파이팅 해주세요. 네. 파이팅 열심히 할게요.
빈이 여기로 와. 니 자리 와. 빈아 나와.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갖고 가.
즐거운 토요일이에요. 네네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Hi everyone. 네. 어서오세요. 오늘 멋진 토요일이죠? 네. 식사들 많이 하시고요. 주말은 가족과 함께, 네네네, 재밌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세팅 좀 해주세요.
지금 다 했잖아요.
이게 아니죠. 비빔밥 열로 오시고요. 네. 치돈 열로 가시고요. 네, 그리고 비빔밥 앞으로 밀어주세요. 비빔밥 앞으로 밀어주세요. 네네네. 비빔밥 약간 앞으로 밀어주시고요. 예, 반찬 요래 가시고요. 그 다음에 된장국 하나씩 받아주세요. 네네.
와, 치돈 맛있다. 치돈도 맛집이네.
옆으로 치워주세요. 반찬 요래 놔주시고요. 잡채밥 이래 비빔밥 요래 드시고요. 이거 돈가스 소스 아닙니까?
맞아요.
요쪽에 부어주세요. 네네네. 부어주시고 깡통 치워주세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모모 공주 어서오고, 그래.
아, 돈가스 너무 맛있어요.
우연히 어서오고, 합격하자. 임채은이, 세희 어서오고, 정숙현이, 숙현이 어서오고.
돈가스 대박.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네, 반찬 요래 드시고요. 저는 우동 먹겠어요. 네. 네네네. 식사들 하세요. 네. 일본 사람이라뇨. 김두한입니다. 네. 조선의 주먹이죠. 네.
홍대보다 맛있어요. 솔직히 홍대보다 100배. 우리 동네 홍대 좀 느끼해요.
비나 나와.
<laughs>
야채 억수로만. 와, 뭐니? 이 몇 인분이고?
보니까 엄청 주셨다.
이거 5명이 못 되겠다.
와. 와. 음. 와.
이거 뭐야?
어묵 국물. 이제 우동땡 필요 없어요.
미소국이다, 미소.
아, 그래?
미소 국물 괜찮네. 영희 누나 좋아.
음.
아란이 어서 오고, 쪼꼬야 어서 와. 아리 어서 오고, 햇살 초록이 어서 오고, 바비걸 어서 와.
아, 시켜보니까 맛있네. 아.
오늘 맛있네.
음.
이 집 오뎅은 우동 이 집 우동 시키면은 어묵이 와.
없어, 없어.
뽕뿌 어서 와.
와, 존맛탱. 이건 존맛탱 드셔보세요, 아저씨.
그래?
음. 뭐, 찢어 먹어야 돼, 여기는.
됐어. 여기 있네. 치즈 돈가스. 좋아.
아.
즐거운 토요일, 가족과 함께 식사 많이 하세요. 돈가스 맛있네. 치즈 돈가스에 밥은 없더나?
좋았어. 좋았어.
밥을 부었네. 잘했다. 치도 맛있네.
음.
달짝지근하이.
음.
천천히 드세요.
음.
여러분들도 식사하세요. 네.
음.
주말인데 식사하셔야죠. 가족들하고 오손도손하게. 그냥 치돈 억수로 맛있네.
아.
델리만주 어서와.
아.
나설이 어서 오고. 당근하고 옥수수 많이 들어갔네. 맛있다. 좋아, 좋아. 유속국도 맛있고. 어이.
우리 4만 원요. 미용, 미용. 시켰어요. 시켜야지, 토요일은. 토요일은 힘들죠.
어서오세요. 주원이 어서오세요. 제주도 삽니까?
와. 와, 너무 맛있다, 여기.
야, 치돈 하나 나가줘.
어. 이건 뭐지? 아, 김치볶음.
김치볶음.
와, 김치볶음 맛있다. 반찬에 김치볶음도 넣어주셨네요. 반. 여보, 이거 먹어요?
니 먹어.
응.
좋아.
나, 안 돼. 안 돼.
아, 임성철님 어서오세요. 토요일 가족들하고 잘 보내고 계십니까? 사모예드 어서오세요. 향기 어서오세요. 식빵이 어서오세요.
나 이렇게 했어요. 비니 머리 대 보이니까 웃기다. <laughs> 시청자야, 비나? 아, 진짜 많이 샀다.
우동 맛있네. 아하. 우동의 어묵이 좀 작다. 에이씨, 몇 개만 더 넣어주지.
아, 어묵도 시킬 그랬나?
아하.
아, 맛있다. 아, 가 멀어, 여보. 웃기려고. 웃기는 멘탈 때문에 이렇게 하면 좀 멘탈이 좀 강화가 돼요. 그림 언니.
어?
옛날부터 내가 멘탈이 없으면 이렇게.
아빠 밟고 좀 일어나지 마라. 아빠 좀 밟지 마라. 아, 배고프다.
아, 맛있다.
스누피 같지?
거의 네 그릇 주셨다.
이 비니 보면 생각나는 강아지 없어요? 스누피.
와, 진짜 많이 주셨다.
스누피라고 저 숨은 그림 찾기 스누피라고.
음.
오늘 땀을 흘리노.
나는 더워, 여보. 와, 진짜 많이 주셨다.
허리 살짝 펴봐. 봐.
아니, 먹방도 1,000명 봤다. 여보.
오뎅 국물 한번 마셔봐.
응.
별로야?
아니, 맛있네. 배불러.
비니 견사들 줬나?
어, 우리 먹을 때. 처음에. 와, 와, 너무 많이 주셨다, 여러분. 와,
아이, 난가라. 다 먹지 말고.
거의 두 그릇이래, 두 그릇.
난가라. 너무 많이 먹었다.
두 그릇, 두 그릇 남아있다.
오버하지 마라. 이거 몇 시간 정도 보관되노?
이거 침 닿아서 안 돼, 여보. 금방 한 시간 뒤에 상해버려.
1시간?
어, 우리 집 엄청 닿았잖아. 그리고 나물이랑 엄청 빨리 쉬어. 여보, 먹지 마, 배부르다며.
나는 몇 숟가락 안 묻다.
아유, 배부르면서.
와 이라노? 공기청정기도 없는데 이씨.
알겠어.
선풍기를 좀 끄라.
응. 맞아. 이거 나가게.
아, 공기청정기 렌탈해라.
아!
이따가 없으니까 좀 이상하네.
어제도 했어요.
대가리 와 이리 크노?
원래 커.
나도 큰 편인데야. 나는 뭐 잽도 안 되네.
어, 대박.
대박.
네가 앞으로 가지. 뭐 하는 거야? 난 머리 때문에 그래.
내가 더 크다. 근데 보기는 내가 작아 보이네. 머리를 쫙 해서 걸라.
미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세요.